아, 미호요 신작 파르사프라 비에 도시 30분 게임플레이 떴는데 이거 이번에 오늘 떠났던 거 그거 아니야? 어 호요버스. If you've been suffering from insomnia, nightmares, or mood swings, you may find these images unsettling. 뭐 공포 게임이야? 함정물인가? 오. 주인공인가? 뭐야? 카툰풍이야 얼굴이. 끼지 게임 같은데 완전히? 라이브 서비스 게임이 아니라? 근데 얼굴 그림체가 뭔가 약간 붕떠 있어. 뭔가 어색함이 있다 할까? 살짝. 오히려 약간 비즈니에서 나오는 애니메이션 영화 같은 느낌 같기도 하고. 아, 그러게? What do you think is the better pick, Rescue Brigade or S M? 야 뭐야 공개인가봐. 뭐야? 못 느끼나? 야왜 공개인가봐. 아니 호야버스가? 응? The wasteland inside. Still, you're haunted by <gasps> a nameless lie. You don't know who you are. Welcome oh, to I see your true self. You're no hero. I'd say average at best. An officer has come to collect you. Oh, 이분도 이분도. Hello, I'm a s h patrol officer, Sayuki. a y u k i He's a well-regarded senior member of the Shadow Bureau. e call him Mr. Shadow. 아, 뭐야 면접 컨셉이었어? 그 귀신이 아니었어. 그냥 C. 부장님이었어. <laughs> Just a minor precaution. <laughs> okay, this is your final test. Give it your all. <웃음> <웃음> 뭐야 뭐야 프로그램 같은 게 만들어지는데 지옥으로 가는 문 열어주는 건가? 레더 갈수 있는? 주식회사 마냥 이런 문이 있는 건가? 다른데로 통한 d 야 근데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게임. 오? 뭐야? 어 뭐야? 뭐야 전투가 있어? 요이키텐카. 무료 키텐카, 무료 쿠쇼 아니 뭐냐고? <laughs> 진짜 무행공주잖아 이거는. 아 이거 머리에다 샀어 방금? 잠깐만. 아 머리에다 쏘네 아페르소나네 완전. 아 필살기 쓰는가 방금. 아니 봐봐. 이랑큐 있어. 아니 그냥 똑같아. 전투 스킬 있고 필살기 있고. 아 진짜 그냥 기존 스타일 원신 무스. 기존 스타일 그대로인데? 아니야 진짜 괴물들 이런식고로 있어. 뭐하게 들고 있어 괴물이. 와~ wow. 약간 고스트들이네, 저게 유령들이네, 유령... 뭐야, 다른 캐릭터 있어? 야, 잠깐만, 이거 봐봐. 이거... 캐 자기가 쓸수 있는 캐릭터들 아니야? 이거... 시점 변환인지, 파티인지 모르겠는데, 아 잠깐만 교체한거 아니야 지금? 교체했네 약간 또 특수 괴이 처리반 뭐 이런 조직이 있고 이게 씰이란 데고 여기 입사해가지고 괴이들이랑 싸우는 그런 내용이네 잘 만들긴 했어 I'm n i n e I'm o r o o t i 이 e i o u o t s u I'm o Access granted. looks like that ad campaign is really... 아, 이 공간 안에 이제 괴이체들이 있고, 저 보스 녀석을 잡아야 되는 거가 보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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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캐릭 있어? 아니, 뭐야? 아니, 할리퀸 아냐? 니얘는한 어, 방에 안 돼. 오, 큐티! 아필싸기내 생각보다 눈이 너무 맑아 뒷테만 보고 있으니까 나의 상상이 가미된 얼굴이 있다가 얼굴 까부니까 예상이랑 너무 달라 아 진짜 이게 가차인지가 제일 궁금하네 well uh, oh, 와... 우. Oh, Your reward for your first assignment. Shock Americano. Perfect for staying alert, fighting off fatigue, and doing your best. All that mine rot cleared. I'll ask around online. Great. Can't wait to interview them in person. <laughs> By the way, what was the director's big plan? <sighs> 야, 나 너무 당황스러운데 진짜로? 갑자기 등장한 호요버스 신작, 엄청난 퀄리티, 엄청난 그래픽에 패키지 게임 스타일의 뭐랄까 이걸 뭐라고 부를까 이거는 도시에서 괴이체를 잡는 걸캅스라는 느낌일까요? 좀 당황스러웠어. 서브컬처 모바일 안에서만 놀다가 급속도로 확장 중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오는 게 붕괴 넥서스 아니면 뿌띠 플래닛 이런 것들 보면 완전 유아 패밀리 뭐 약간 이런 느낌의 게임을 엄청 내고 있어 왜냐면은 지금 이제 더 내봤자 이대남들끼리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만 계속하는 거라서 붕괴 서드 원신 붕괴 스타렐 젤넷스 존재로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해봤자 같은 지갑 갈라먹는 거라고 원신에 100만원 쓴 사람 이제 스타렐 내 주면은 원신에 50만원 쓰고 스타레일에 50만원 쓰고 젠존재 내주면은 33만원씩 나눠쓰고 이거라서 이제 그동안 좀 확장성이 좀 떨어진다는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본인들도 이미 알고 있었던거죠 본인들도 아 이대로 있으면 안된다 나가야돼 이대담을 버려 이거 이게 거이 아니라 다른 고객층도 한번 노려보자 계속 뭔가 회사는 성장을 해야되니까 넥서스 아니마 같은 경우에는 여성층 노릴 수 있을 것같고요 그리고 뿌티플래닛 같은 경우에는 유아층을 노릴 수 있는데 이번에 나오는 바르사뿌라 이거는 해외에서도 좀 먹히라고 만든 느낌으로 보임. 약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봐. 이렇게 봐봐. 원신. 붕괴 스타 레일, 젤레스 존재로. 잘 만들었지, 그지? 잘 만들었어. 근데, 그냥 잘 만든 거랑 별개로, 상상해봐. 머릿속으로 상상해봐. 갑자기, 젤레스 존재로가, 더 게임 어워드에서 상을 받고, 류웨이가 막, 어, 눈물에 인터뷰하는 상상. 안 어울리잖아, 그지? 잘 만든 거랑, 고티 받는 게임이랑은 느낌이 다르다는 거예요, 아예. 근데 이 바르사프라 같은 경우에는, 그런 라인업에 껴있어도 어색하지는 않은 느낌으로 만들었어. 그런 라인업에 들어갈 만한 게임이란 게 아니라, 약간, 서양식 패키지 게임류의 섞여 있어도 위화감이 없는 그래서 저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그동안 번돈 다시 싹다 박아 넣는 티가 나요. 요즘 하이엔드 그래픽 싸움이 쉽지 않대요. 왜냐면은 그래픽이 올리려고 하면은 돈이 미친 듯이 깨지는데 정작 유저들이 더 사주고 그런 건 아니라서 그래픽이 괴륵이다라는 말이 게임업계에 크게 통하고 있대. 근데 여기를 찌르고 들어갈 수 있는 게 호요버스야. 중국 게임회사들. 왜냐? 남들은 이런 그래픽 내려면은 천만 달러 써야 되는데 여긴 장난치고 십만 달러만 써도 되겠어. 만 써도 될 수도 있어. 그리고 심지어 남들은 3년 걸리는 기간인데 얘들 은 1년만에 나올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언리얼 엔진 5의 시대가 왔잖아요. 근데 이걸 누가 찌르고 들어가냐? 중국 게임 회사들이 분명 찌르고 들어가기 가장 좋은 조건이란 말이에요 지금 시기상. 그러니까 지금 타다닥 물어버린 게 아닐까. 그리고 마침 호요버스의 이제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다른 시장도 노려보려는 그 니즈랑도 잘 맞아떨어지면서 이런 작품이 나온 게 아닌가 싶은데. 근데 다 좋은데 지금 얼굴이 약간 적응이 안 돼요. 뭔가 얼굴만 카툰풍으로 또 따로 놓는 느낌 아 뭔가 있는데 노바랑 얼굴 디자인이 비슷하네 이게 호요버스에서 만든 사이트잖아 10덕 그 캐릭 바탕화면 만드는 되게 옛날부터 있는 건데 이쪽 그래픽이랑 비슷하네 그래서 이거는 뭐 익숙해지면 괜찮을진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살짝 어색함이 들었어요 그리고 매우 매우 걱정되는 점 전투하는 거 봤는데 원신이나 젤레스 존재로식 교체 전투가 나온 걸 보고 설마 가차를 또 하려는 건가? 생각이 왜냐면 이게 본인들이 그동안 축적해 놓은 기술과 경험이 그대로 다 묻어 있어. 예를 들어서 큐티 전투 이렇게 교체 연출 나오면서 막 때리고 필살기 전투 스킬 뭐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도 오른쪽에. 그리고 역해 잘 뽑는 거 이런 것도 다 활용을 한걸 보면 뭔가 불안하게 약간 가차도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충분히 들긴 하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이 있어요. 돈을 벌고 싶은 거면 이대로 가도 되는데 명예를 좀 챙기고 싶은 거면 가차도 내려놓고, 이제 존경하는 것도. 좀 내려놓자. 벌써 이미 이 영상에서도 이미 보이거든요. 여기저기 존경을 많이 한 흔적이 많이 보여. 페르소나도 존경해, 주술레전도 존경해, 뭐다 존경해. 그냥 서양식 고티 냄새 나는 그런 트리플레이급 게임으로 와 있는데 약간 그런 거티 나니까 살짝 짜침이 더 강했어. 이제 좀 약간 스스로 존경 받을 때도 되지 않았나? 존경 받기 존경. 위해 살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안 하면 좋겠는 거. 가차 그다음에 존경 말고 제발 엘리시아. 어 아까 그문 있잖아 아까 이게 막 문으로 들어가면 다른 세상 나오고 그러잖아 보니까 씨 이거 뭐 각자 다른 세계로 이어지는 문들을 계속 만들어 내는 것 같은데 아니겠죠? 괴이 잡으러 갔는데 어? 13명의 영웅이 갑자기 솔직히 말하면 여기 지금 해파리도 떠다니는 거 보면 나 불안해 물론 해파리는 괴이 컨셉에 딱 맞으니까 우연히 겹친 걸 수도 있는데 호요버스의 행보를 보면은 스타 시스템을 되게 잘 활용하는 회사기 때문에 완전 다른 스타일의 게임임에도 불구하고 흔적 정도는 나올 수도 있어요 흔적 정도는. 저는 나와도 진짜 미미하게 나오고 끝내는 게 좋을 것 같다. 세계관 공유하는 게늘 좋은 것만 아니거든요. 근데 확실한 건 체급 진짜 끝내주기 때문에 실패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 웬만큼 스토리랑 다 구리지 않은 이상 솔직히 나오면은 해보고 싶게 생데잖아무리 봐도. 오히려 이게 망한다면은 아직 PC 성능을 떠나온 유저층이 많지 않아서 아닐까? 좀잘 되면 좋겠어. 그러니까 좀 새로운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어. 그래픽도 일단 체급도 진짜 좋은데 이런 게임 게임들이 보통 이렇게 섹시 역해 같은걸 잘안 다룬단 말이에요 서양 게임사들이 그나마 이번에 우리 형태씨의 스텔라 블레이드가 딱 그런 감성 채워줬는데 호요버스가 이런식으로 역해잘 깎는 회사가 이렇게 최급 높은 트리플 A 게임에 역해들쫙 넣어주니까 뭔가 기대되네 어, 뭐 진짜 약간 GTA 같은 게임에서나 기대해볼법한 광활한 맵의 사실적인 도시 물론 이런걸 어떻게 채워 가 이제 명작을 만드는 조건인데 GTA가 그걸 되게 잘하죠 포요버스가 이런 실사도시를 얼마나 잘 치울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솔까? 더 문제인 건 개발자 뽑는 공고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게 과연 언제쯤 출시될까 난 모르겠다 근데 나는 할것 같긴 해 나오면 찍먹은 해봐야지 반드시